안녕하세요. 성경 함께 읽기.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잘못 이해해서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서신을 써서 예수님의 재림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바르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재림에 대한 상황은 어떠한 상황인지 또한 알려주고 있는 거고요. 나중에 요한계시록 또는 다니엘 같이 읽으시면요, 더욱더 이게 어렵긴 하지만 더욱더 정확한 그 마지막 재림의 시대에 대한 배경을 알 수 있답니다. 자, 1절부터 나아가 볼게요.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재림이죠. 아멘. 우리가 그분께로 함께 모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너희에게 간청한다. 너희는 영으로나 말로나 혹은 우리에게서 왔다는 편지로나 그리스도의 날이 가까이 이르렀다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불안해하지 말라. 생각해보세요. 우리도 그러지 않아요? 솔직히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곧 오십니다. 이 말 하면은 야, 빨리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갖고 있는 힘듦과 어려움과 질병, 경제적인 문제, 관계적인 문제, 모든 문제 안에서 해방되는구나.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 빨리 빨리 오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완전한 세상으로 가고 싶다. 소망하지요. 근데 이 소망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삶을 놓아버리게 된다. 왜냐? 이게 현실적으로 있었어요. 옛날 한국에 92년도 한국에서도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막 다미선교회 난리치고 막 그랬거든요. 결국 막 근데 예수님 결국 안 오셨죠. 근데 그때 당시에 전재산 바치고 직장 사표 내고 모든 자기의 삶을 내려놓고서 예수님 곧 언제 오십니다. 그 날짜만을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에 53년 4년경에도 있었는데 지금 1992년도에도 그런 일이 있었고 한국에서는 자꾸 예수님이 언제 오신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우리 바이블 빌리버는 성경이 말한 대로 언제 오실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 이거를 우리가 기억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강조하는 거예요. 너희는 영으로나 말로나 편지로나, 이 세 가지인데요. 먼저 영. 지금 데살로니가 후서는 54년경에 쓰여졌다 그랬어요. 그러면 성경 완성, 요한계시록을 보시면 알겠지만 성경 완성은 언제예요? 약 100년경이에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이 완성되기 전까지는요, 창세기처럼 어떤 게 살아있다, 직통계시가 살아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대언자를 통해서 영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기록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내가 영적으로 천사를 받고 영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해서 예수님이 언제 오신다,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그 당시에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또한 말로나 예수님을 전하는 자들이, 이제 강해하는 자들이 나타나 가지고요, 이제 성경을 보면서 언제 오실 것이다 라고 결단을 짓는 일들, 그런 말로나 혹은 우리에게서 왔다, 나 저기 사도 바울을 통해서 내가 편지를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사도 바울을 통해서 내가 직접 받은 편지인데요, 예수님이 언제 오신답니다 라는 거짓 선지자들, 그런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시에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있지만요. 근데 성경이 말하는 건 그런 영적인 것, 말적인 것, 어떤 편지적인 것이 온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불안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불안해하지 말라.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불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요, 뭐죠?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서신을 쓰는 첫 인사말, 모든 사도 바울에 들어가는 거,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요, 우리 안에 믿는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고 그 안에서 평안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평안을 주는 책이 성경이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것을 들었을 때에 불안이 온다는 것은요, 무언가 잘못 이해하고 계시다는 걸 알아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언제 오신다라고 해서 마음이 흔들리거나 불안해하지 말라. 자, 3절, 아무도 어떤 방법으로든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는 거죠. 먼저, 자, 잘 들어. 먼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이런 일들이 있을 거야. 먼저 떨어져 나가는 일이 일어나고 저 죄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드러나지 아니하면 그날이 이르지 아니한다. 먼저 떨어져 나가는 일이 있대요. 세상에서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배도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예, 떨어져 나간다. 그런 일이 있게 되고, 이게 또 뒤에 나가서 멸망의 아들, 곧 요한계시록 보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요. 마귀의 힘을 힘입은 마귀의 아들, 그리고 이 전 세계를 통치할 사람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떨어져 나가는 일이 있고 배도하는 일이 있고 종교 통합 같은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그리고 나서 그 적그리스도 나타나고, 4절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더 설명합니다. 그는, 적그리스도는, 멸망의 아들은 대적하는 자요, 또 하나님이라 불리거나 혹은 경배받는 모든 것 위로 자기를 높이는 자로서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가 하나님인 것을 스스로 보이느니라. 이게 간단히 말씀드리지만요. 자, 요한계시록에 드러나는 적그리스도 7년 대환란기에 멋지게 등장합니다. 자, 7년 환란기가 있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휴거를 당해요. 순식간에 하나님의 우편으로 가게 되는 일이 있는 거죠. 뿅 하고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땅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주 혼란스러운 세상을 맞이하는 그때에 마귀의 능력을 가지고, 이 성경의 말씀을 비롯하면 죽은 자도 살리고 병든 자도 고치는 엄청난 기적의 소유자, 마귀의 능력을 갖고 있는 그 사람이 나타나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은사주의를 좋아하는 배경이 지금 여기 있어요. 어떠한 말씀으로 충분하지 않고 자꾸 능력과 경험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단점이 여기 있죠. 기적적인 걸 보여주면 좋아하는 거예요. 1800년도 이전에는요, 그러니까 오순절이 나타나기 이전에는 성경에도 있죠, 물론. 하지만 역사적으로 그런 기적적인 놀라운 일들은 강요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 영적으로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게 은혜지요. 물론 육체적인 고통이 있으나, 자, 우리가 이 죄에 대해서 이런 말씀이 있죠. 자, 두 팔을 가지고 지옥에 가는 것보다 한 팔을 잘리고 하나님 나라로 가는 게 낫다. 그죠? 맞잖아요. 영원히 사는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에 가면 새로운 몸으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고, 그곳에선 영원히 사니까. 두 팔이 있으면 뭐예요? 두 다리 있으면 뭐예요? 지옥 가면 끝인데. 그 마귀, 적그리스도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7년 환란기에 멋지게 등장해서 기적으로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뛰어난 지도력으로 온 세계 사람들을 통치하죠. 지금은 글로벌 시대라서 온 세계가 컴퓨터 시스템으로 온 세계를 정복하고 다스릴 수가 있죠. 지구 반대편에 있는 소식도 바로 들을 수 있고요. 그런 배경들이 이미 갖추어지고 있는 시대예요. 근데 그가 7년 환란기 때에는요, 3년 반 동안 이 세상을 다스리다가 3년 반 지나고 났을 때에는 어디에 앉아요? 하나님의 성전에 앉는데요. 이 성전이 지금 어디 있어요?
예, 이스라엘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 그 모리아산에 세워질 그 성전. 지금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성전을 세우려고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있어요. 유튜브에 쳐보세요. 이스라엘 성전 재건. 모든 도구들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이슬람과의 땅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짓지 못하고 있죠. 모든 준비는 지금 마무리가 되고 있는 거죠. 언젠가는 성경대로 그곳에 성전이 세워질 것이고 그곳에 누가 앉을 거예요? 7년 환란기에 적그리스도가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이고 자기를 섬기라 라고 말하는 일이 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5절, 내가 여전히 너희와 함께 있었을 때에, 사도 바울이 우리 한 달 동안 함께 있었을 때 이 일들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너희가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알려줬잖아. 그거를 아직 기억 못하니? 까먹었니? 솔직히 저도 마찬가지지만 성경을 읽고 읽고 읽는 이유가 뭐예요? 까먹어서 그래요. 까먹어서. 한 번 듣고서 영원히 기억되는 것도 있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고, 이런 큰 맥락. 근데 이제 디테일한 부분들, 부분 부분 들어가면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까먹는 것들이 있잖아요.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그랬다는 건가 봐요. 자, 6절. 자, 너희는 그가, 적그리스도가 그의 때에 드러나게 하려고 무엇이 그를 저지하고 있는지 지금 아나니. 적그리스도가 지금 누군가에 의해서 저지당하고 있습니다. 그게 성령님의 능력입니다. 성령님. 불법의 신비가 이미 일어나고 있어요. 일하고 있으나, 이 세상의 불법의 신비, 적그리스도가 움직이고 일하고 있으나, 다만 지금 막고 있는 이가, 지금 그 마귀를 완전히 지금 하나님의 때 7년 환란기가 있기 전까지 하나님이 지금 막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막고 있는 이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귀보다는 힘이 센 어떤 존재는 누구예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지금 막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이 지금 이 불법의 신비가 이미 일하고 있고, 다만 지금 막고 있는 이가 그 막고 있는 이 하나님, 성령님, 그분이 길에서 옮겨질 때까지 막으리라. 구약시대에는 여러분, 이걸 성령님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구약시대에는 성령님이 존재하셨죠. 하지만 사도행전 2장까지는 존재하셨지만 우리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안에 내주하진 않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다윗이 시편을 썼을 때에 이렇게 써죠.
우리 찬양도 있잖아요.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구약시대에는요, 죄를 지면은요, 어떻게 됐죠? 죄를 질 때마다 번제 업무를 가지고 죄를 씻는 일을 했었고, 지금 은혜시대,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 이후 은혜시대는 동물 가지고 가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단번 속죄. 예수님께서 영원하신 대신 속죄가 되셔서 우리는 물론 회개하지만 동물같이 이런 것들 필요 없고 한 번으로 모든 죄가 사라졌음을 우리는 믿는 거죠. 살아가면서도 회개를 하지만요. 그런 거죠. 그리고 나선 성령님, 사도행전 2장의 그 성령님이 이제 오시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앞에 로마서처럼 내 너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고 사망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 성령님이 이제는 우리 안에 내주하에 계시는데 그 지금 막고 있는 이 성령님이 그 길에서 옮겨질 때가 온다는 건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옮겨질 때가 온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해 주시는데 우리가 같이 옮겨지는 거. 휴거당해서 이 땅에 남겨지지 않는 그 세상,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옮겨지는 그때 7년 환란기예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옮겨지니까요. 그 옮겨질 때까지 지금 성령님이 적그리스도가 할 그 일을 막으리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어렵죠. 이게 성경에 지금 우리가 지금 구약시대, 신약시대, 신약시대가 있었고요. 교회시대 있었고요. 지금 교회시대 다음에 무엇이 있겠다? 7년 환란기, 그 다음 천년왕국, 그 다음에 이제 완전 새하늘과 새 땅이 이제 이루어지는 그 일이 있는 건데, 이것을 전체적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들으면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차근차근 그냥 하나씩 하나씩 이해하면서 그런 말이 있구나 라고 이해하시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8절 그 뒤에 저 사악한 자가 드러날 터인데, 그런 일들이 있고 적그리스도가 이제 드러난다는 거죠. 주께서 자신의 입의 영으로 그를 소멸시키시고 결국 마지막에는요, 그 사악한 자를 하나님이 소멸시키는 일이 있어요. 친히 오실 때 광채로 그를 멸하시리라. 이거는 그냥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 그냥 조용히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예, 그 적그리스도 마귀의 아들을 그냥 멸하시는 거죠. 자, 그가 오는 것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권능과 표적들과 거짓 이적들과, 그래서 기적과 이적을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마귀가 나쁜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아요. 막 뿔 달리고요, 이런 사람으로 나타나지 않아요. 아마 저는 모르겠으나 아주 멋진 모습으로 나타날 것 같아요. 사람을 현혹시키는 모습으로, 아주 지적이고 매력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 통치력과 어떤 영적인 능력, 사탄의 능력이죠. 그런 것까지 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게 된다는 거죠. 10절, 불의의 모든 속임수와 함께 멸망하는 자들에게로 오는 것이니. 그러니까 그 적그리스도를 따르는 추종자들이 있을 수밖에 없죠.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아니하여 구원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라. 그렇죠. 구원을 받지 못해서 남긴 자들이 있는 거니까. 11절, 이런 까닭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강한 미혹을 보내사, 이제는 하나님은 기회를 계속 지금도 주고 계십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주고 계신데 그래도 믿지 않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이제 7년 환란기에 들어간 그들에게는 이제는 너희는 안 된다라는 것을 미리 아시고 강한 미혹을 이제는 보내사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거짓말을 믿게 하시리니 이것은 진리를 믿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한 그들이 다 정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미리 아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누군 천국, 누군 하나님 지옥 이거 정해놓은 게 아니고요. 우리의 자유의지의 선택, 인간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그 형상, 지정의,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과 통치력, 많은 하나님의 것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요. 그걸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공평하죠. 그리고 이제 굳건히 서라는 위로의 말을 주고 있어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재림이 오니까 그때까지 너희들은 성실히 일하고 가족을 지키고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라는 거예요. 13절, 그러나 주께 사랑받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로 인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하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히 구별하심과 진리를 믿는 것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셨기 때문이라. 여기서도 마찬가지인 게 미리 아심을 통한 선택이에요. 하나님이 그냥 무조건적 선택이 아닙니다. 저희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것을 위하여 그분께서 우리의 복음을 통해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셨느니라. 아멘. 마지막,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게 서서 지금 고난과 핍박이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입니다. 로마의 지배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정말로 생명과 재산과 많은 부분에 있어서 강압적으로 핍박하는 그 배경 속에 있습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믿는 배경이 아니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고난 속에도 굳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서신으로 너희가 가르침을 받은 전통들을 붙들라. 사도 바울이 전한 그 말씀을 그대로 붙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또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통하여 영존하는 안위의 좋은 소망을 주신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말과 일에서 너희를 굳게 세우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도 평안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늘 오시든 내일 오시든 언제 오시든 지금 2000년이 지났음에도 안 오셨는데 또 근데 곧 오실 것 같은 마음은 <laughs> 계속 들지만 이 사도 바울 이 시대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그랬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성경대로 믿는 그 가운데 그 마지막 때에 그 현상들이 지금 거의 일어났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우리는 더욱더 평안한 가운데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우리 3장 데살로니가후서 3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